처음 오셨을 때 제가 노션에 관리 페이지 적어놓은 거 보고서 깜짝 놀랐는데 처음 오셨을 때 목표를 60kg대 초반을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다라고 적어놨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딱 정확하게 60.8로 끝났으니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인터뷰를 해보는 거는 사실 처음인데요.
네. 음,
운동하시다가 이제 복직을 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수업을 진행했는데 이렇게 산후 다이어트 성공 사례 중에 가장 되게 좋게 나오신 분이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인터뷰를 요청 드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리한 게 맞다면 6월에 출산하셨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7월 26일에 이제 처음 그 여름에 이제 처음 PT를 시작을 하셨고 이때가 산후 50일이 갓 지난 상태였던 거 같나요?
네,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6주의 그 산후조리 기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시작을 했고 처음엔 30분짜리 수업 10번, 그 다음에 50분 풀타임 수업 10번, 그래서 총 20번 진행을 했었고요. 이제 풀타임 수업 진행하기 전에 하프타임으로 운동할 때는 우리가 식단을 따로 안 했잖아요. 정말 몸 회복을 위한 그런 운동 정도만 하다가 풀타임 수업 하면서 그때 이제 식단 가이드를 만들어 드리고 그거를 이제 매일 저한테 피드백을 받으시다가 그러다가 이제 중간부터 이제 식단반을 참여를 하시게 됐었어요. 네, 처음 오셨을 때 제가 노션에 관리 페이지 적어놓은 거 보고서 깜짝 놀랐는데 처음 오셨을 때 목표를 60kg대 초반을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다라고 적어놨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딱 정확하게 60.8로 끝났으니까 결심하면 하는 사람이구나 그런 부분에서 되게 많이 놀랐었고 그래서 식단 반 참여 기간 동안에는 총 5.1kg, 40일 동안 5.1kg를 감량하셨고 최종적으로는 시작 전부터 지금까지는 이제 7kg 정도를 감량한 상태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이렇게 원래는 항상 50kg대 중반을 유지하시다가 80kg까지 만삭이 쪘다가 그러다가 이제 감량을 하시는 거를 퍼센테이지로 따져보니까는 임신 전 체중의 80%까지 회복을 6개월 안에 해내셨더라고요. 여기에서 이제 한 3에서 5kg 정도만 더 감량할 수 있으면은 딱 진짜 나도 마음에 들고 건강하기도 하고 약간 그 지점이 올 거예요.
네,
첫 번째 질문을 드리자면 사실 이제 출산하고 처음부터 운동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 그 정신이 없거든요. 원래는 보통은 그렇잖아요.
네.
근데 이제 PT를 이렇게 받아야겠다라고 이렇게 마음 먹기가 쉽지 않는데 그럼 그렇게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특정한 계기가?
아무래도 그 임신하고 나면은 좀 뭔가 몸이 많이 약해져 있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거든요. 제가 뭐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몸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풀 겸 몸 관리도 건강 관리도 할 겸 해서 이제 건강하게 살을 빼려고 이렇게 PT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게 보통 그 결심을 하는 시기가 다른 분들보다 훨씬 빨라요. <laughs> 그 다음에는 산후에 사실 요가랑 필라테스를 보통 많이 알아보시거든요.
아, 네.
그게 가장 일반적인데 조금은 좀 강도가 높고 약간 거칠게 느껴지는 PT를 결정하시게 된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근데 이거는 경험인데 제가 필라테스를 해봤는데 그렇게 뭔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것 같지 않아서 저 일단은 좀 살을 건강하게 빼야겠다, 단기간에 빼야겠다. 왜냐면 단기간에 쪘으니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처음으로 PT를 하게 됐어요.
임신 전에서 만삭 체중까지 25kg 정도 차이 났던 거잖아요, 대략.
네, 네, 네.
그러면은 저랑 되게 비슷해요. 이렇게 보통은 원래 10에서 15kg 임산부 임신 만삭 때 그렇게 늘어나는 걸 이제 권장을 하잖아요. 우리는 훨씬 넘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좀 몸이 느꼈던, 아, 지금 내 몸 정상이 아니다, 몸이 힘들다, 버겁다 이렇게 느끼셨던 특별히 불편했던 점 이런 게 있어요.
음, 네, 네. 일단 기초 체력이 많이 약해져 있는 게 확실히 느꼈고 숨이 차거나 네, 그리고 계단 오를 때도 힘들고 네, 그렇게 이제 일상생활에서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도 나는 출산하고 나서 예전에 입었던, 당연히 입었던 그 바지가 정말 턱도 없이 택도 없이 안 잠기는 그 느낌이랑, 그 다음에 말씀하셨던 거 계단이나 육교 아니면 지하철 육교 오르는 게 예전엔 그냥 아무렇지 않았던 게 너무 한 걸음 한 걸음이 무거워서 내가 내 몸이 컨트롤 안 되는 그 느낌이 너무 불쾌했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음, 어, 맞아요.
내가 내 몸뚱이 하나 이제 조절이 조율이 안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 되게 불쾌했던. 그리고 네 번째 질문, 이렇게 시작점 이제 68kg에서 60대 초반을 만드는 게 목표였는데 이걸 달성하기 위해 운동 식단 다 열심히 하셨거든요. 실천하셨거든요. 근데 운동에 있어서 이 웨이트 트레이닝 이런 중량 운동을 해본 소감이 어땠는지랑 어느 부위 운동이 제일 재밌었는지 그게 궁금해요.
어, 네, 저는 그 운동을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처음이거든요, 거의. 많이 힘들긴 했는데.
정말 그럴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유산소보다는 이제 근력 운동을 하나씩 배워가는 재미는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래도 등 운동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일 잘하고 잘하는 부위고 등 운동.
네, 네,
근데 하체도 곧잘 하셨어요. 그 다음 질문은요. 이제 가장 일반적인 식사가 제가 식단반 예전에 했던 거를 관찰을 해보니까 총 3끼의 식사랑 한 번의 식사 이기는 한데 좀 중간중간 빠진 적이 많이 있긴 했었죠.
네, 네, 맞아요.
6kg 한 적도 있었고 3끼. 네, 그걸 이제 기본 베이스로 하고 하는데 하루에 한 끼는 고구마 계란후라이 되게 잘하고 고구마랑 계란 2개. 그거를 이제 급식 이후에도 약간 그런 식으로 아침 먹으면 사실 좋은데, 그 다음에는 현미밥에 닭가슴살에 집반찬 적당히.
네, 네,
네, 요게 가장 크리티컬한 그 식단이었고, 그 외에는 사실 배달 음식이나 외식이 잦았어요.
네, 어,
꽤 잦았어요. <laughs> 그래서 김밥, 닭강정, 타코야키, 돈가스 막 이런 것들 있었는데도 살이 빠지긴 빠졌단 말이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잔소리를 하긴 했었어도 항상 음식 종류의 제한보다는 양 조절, 그다음에 탄단지의 균형, 그다음에 당류 제한으로 세 가지를 굉장히 강조했었는데, 이렇게 하면서 어려웠던 거랑 생각보다 쉬웠던 거, 어려웠던 점이 있다면, 아니면 생각보다 쉬웠다, 어땠던 것 같아요?
네, 네. 식단은 어려웠던 거는 저는 이렇게 식단을 하기 전에는 계속 배달 음식, 무조건 배달 음식이고, 왜냐면 시간이 육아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배달 음식이고, 음식을 먹어도 그 탄단지 이렇게 균형 있게 맞춰가지고 먹지를 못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탄단지를 이렇게 균형 있게 맞춰서 먹고, 그리고 양 조절을 하는 게 조금 어려웠었는데 처음에는. 근데 이제 갈수록 이제 그게 적응이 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먹는 게
좀 위가 줄지 않나요? 위가 조금 줄어서.
네, 맞아요. 위가, 점점 위가 줄어가지고 그 양에 맞춰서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
네. 그죠. 그쵸, 맞아, 맞아, 맞아요.
네, 네, 네.
저도 그거를 되게 다이어트 하면서 많이 느꼈거든요.
맞아요. 네.
예전에는 이거 한입거리 이런 거 뭐 매워 되나 했는데, 이제는 좀 포만감이 들긴 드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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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이런 식으로 느꼈을 때, 아, 내 위가 줄었구나.
네, 맞아요. 네, 위가 줄은 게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맞아요. 어려웠던 거는 이제 양 조절하는 게 처음엔 어려웠지만, 그래도 저는 잘 쉬워졌다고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복직하니까 어때요?
일단 복직하니까 양 조절이 그 처음에는 잘 됐었거든요. 왜냐면 위를 줄여놨으니까.
음,
근데 이제 거기서 잘 되는데 집에 와서 아무래도 보상심리 때문에 조금 더 전보다는 그 원래는 탄단지 구성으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또 배달 음식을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게 식단 하던 그 습관이 깨진 것 같긴 해요. 저녁 시간에.
음, 음.
네,
그거에 대한 가이드는 또. <laughs> 종류, 그래도 더 좋은 선택이 뭔지에 대해서는 식단만 하면서 많이 알려드렸잖아요. 중식 먹을 때는 어떤 거, 또 아니면 기왕이면은 뭐 차라리 회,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말씀드리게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스킬이 사실 많이 늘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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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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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네.
족발 먹을 때도 당면은 당면, 약간 이런 것들 조율하는 거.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건강 계획이 있으실까요? 그래서 최소한 이거는 하면서 살게요 라고 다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음, 저는 식단 하면서 되게 좋았거든요.
음.
왜냐면은 그 말씀 이렇게 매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건강한 내 몸을 위해서 이제 좋은 음식, 균형 있는 음식을 이제 몸에 준다는 게 그게 되게 좋았어가지고 이제 네, 맞아요.
자기 암시 공부도 하고. <laughs>
<laughs> 이제 매일 자기 하다 보니까 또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식단하는 것처럼 매번 매일 식단을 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균형 있게 이제 뭐 소식하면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출산을 앞두고 또는 이제 갓 출산하고 이 살을 언제 빼나 하면서 이렇게 막연해하는 그런 주변 친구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한테 내가 조언을 해준다면은 뭔가 아니면 응원이나 격려를 너도 할 수 있어!
<laughs> 그건까지 아닌 것 같고, 어,
네. 네. 격려해주고 싶은 말이 혹시 있다면 해주세요.
네. 저도 막 운동을 평소에 하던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건강하게 운동하면서 이제 출산 전, 완전 전의 몸은 아니지만, 이렇게 돌아올 수 있다는 걸 보고, 이제 주변에도 많이 추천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임신 중에서도 요새는 운동도 많이 하고 그러더라고요.
운동배우님 있어요.
아, <laughs> 그래서 제가 할 수 있으면 이제 다른 분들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네, 그래서 많이 이제 운동 그런 운동이나 뭐 음식이나 그런 거 건강하게 하면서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진짜 나에게 헬로헤일리.